처음엔 다들 저를 반겨주시고 되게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물어봐라 이런 식으로 되게 친절하게 해주셔서 뭐 긴장도 풀리고 좋았습니다. 네, 원래도 되게 가고 싶은 기업 중에 하나였는데 설명회 듣고 나서 확실히 꼭 가고 싶다 하는 지원 의지가 더 크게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이번에 SK 설명회를 듣고 나서 원래 SK 이노베이션이 석유랑 정제 쪽이 이렇게 전문적으로 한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화학이나 아니면 고분자 학과에서만 이게 취직이 된 줄 알았는데, 오늘 설명을 듣고 나서 제가 기계공학을 전공하고 있는데 기계 쪽에서도 충분히 이쪽 길을 걸어갈 수 있고 정유나 이제 정제 쪽에서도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네, 궁금했던 거 모두 해결됐고, 그리고 이런 것도 물어봐도 되나? 라고 했던 것까지 다 잘 답변해 주셔서 좋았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 많이 해결된 것 같습니다. 단순히 인터넷으로 보는 거에 대해서 정보가 많이 부족했는데 이렇게 직접 채용 상담에 와서 제가 궁금한 점에 대해서 이제 실무자분들과 서로 얘기하면서 하나하나씩 이제 제가 궁금한 점들을 말씀 다 해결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고요. 저는 이 채용 박람회 온 걸 굉장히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SK에너지 혁신기술실의 김신욱 PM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회사에 자랑할 수 있는 거는 구성원들이 정말 모난 사람 없이 다 좋다. 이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각각의 구성원들이 신입사원이든 뭐 좀 연차가 낮던 간에 각각의 의견을 서로서로 존중을 해주고 뭔가 각자의 역할이 정확하게 주어진 것이 저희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희 회사에 지원하실 때 제가 생각할 때 갖춰야 할 것은 제일 첫 번째로는 엔지니어라면은 전공에 대한 지식이 어느 정도 갖춰져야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직무에 얼마나 관심이 있고 또 우리 회사에 얼마나 오고 싶냐를 어필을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제 저희가 이제 선배로서 같이 일할 사람을 뽑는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사람이 직무에 대해서 정말 똑똑히 완전히 알고 있는 사람을 뽑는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직무 능력이 갖춰진다면은 내가 우리 회사 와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 싶다. 내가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경력 개발을 하고 싶다. 뭔가 하고자 하려는 그러한 태도와 attitude가 돋보이는 분들을 더 많이 뽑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전공이 제일 기본이 되겠지만은 어느 정도 갖춰졌을 때는 다른 것보다는 내가 이 회사에 얼마나 관심 있는지 좀 더 어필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SK온 소재합성 유닛에서 실리콘 음극재를 연구하고 있는 문준형 PM이라고 합니다. 일단 오늘 recruiting을 하면서 많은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했던 게 본인의 연구 분야가 지원하는 직무와 딱 매칭이 되지 않는데 괜찮을까요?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사실은 이런 게 원래 매칭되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는 뭐 직무가 딱 매칭되는 사람을 찾는다기보다는 회사에 와서 잘 적응하고 또 새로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그런 걱정을 하지 마시고 본인만의 경험을 통해서 쌓아온 역량 같은 것들을 잘 강조해서 만나뵈면 좋겠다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좋은 환경에서 다 같이 또 한번 만났으면 좋겠습니다.